일. 간격 D인 두 평행판 전극 사이에 유전율 입실론인 유전체를 넣고 전극 사이에 전압 E는 엠 sin 오메가 t를 가했을 때 변위 전류 밀도는 일, 이, E는 I 플러스 이 제이 플러스 삼 케이로 표시되는 전계가 있다. 영 점 영이 뮤씨의 전하를 원점으로부터 R은 삼 아이로 움직이는 데 필요로 하는 일은 이, 육 곱하기 십 다시 육. 삼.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서 왼손의 엄지, 검지, 중지의 방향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전압. 사. 전류 이파이가 흐르고 있는 무한직선 도체로부터 이 미터만큼 떨어진 자유공간 내 P점의 자속밀도의 세기는 삼. 오. 여러가지 도체의 전하 분포에 있어서 각 도체의 전하를 n배할 경우 중첩의 원리가 성립하기 위해서 그 전위는 어떻게 되는가? 이. n배가 된다. 육. 반지름 일 미터의 원형 코일에 일 에이의 전류가 흐를 때 중심점의 자계의 세기는 이. 일 슬래시 이. 칠. 전류가 흐르는 도선을 자계 내에 놓으면 이 도선에 힘이 작용한다. 평등 자계의 진공 중에 놓여있는 직선전류 도선이 받는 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도선의 길이에 비례한다. 팔. 백육 칼로리의 열량은 약 몇 케이더블유에이치의 전력량인가? 이. 일 점 일육. 구. 인덕턴스의 단위에서 일 에이치는 일. 일 에이의 전류에 대한 자속이 일 더블유비인 경우이다. 십. 어떤 물체의 에프 원은 다시 삼 아이 플러스 사 제이 오 케이와 에프 투는 육 아이 플러스 삼 제이 이 케이의 힘이 작용하고 있다. 이 물체에 에프 쓰리를 가하였을 때 세 힘이 평형이 되기 위한 에프 쓰리는 일. 에프 쓰리는 다시 삼 아이 칠 제이 플러스 칠 케이. 십일. 직류 오백 브이 절연 저항계로 절연 저항을 측정하니 투 엠 오메가이 되었다면 누설 전류는 이. 이백오십. 십이. 동심고에서 내부 도체의 반지름이 A, 절연체의 반지름이 B, 외부 도체의 반지름이 C이다. 내부 도체에만 전하 Q를 주었을 때 내부 도체의 전위는 사. 십삼. 인덕턴스가 이십 엠에이치인 코일에 흐르는 전류가 영 점 이 초 동안 식스 에이가 변화되었다면 코일에 유기되는 기전력은 몇 V인가? 일. 영 점 육. 십사. 전기기기의 철심 재료로 규소강판을 사용하는 이유는 삼. 히스테리시스손을 줄이기 위해. 십오. 평행한 두 도선 간의 전자력은 일. R의 반비례. 십육. 엔케이에스 단위로 나타낸 진공에 대한 유전율은 삼. 팔 점 팔오오 곱하기 십 다시 십이 에프엠. 십칠. 자유공간의 변위 전류가 만드는 것은 삼. 자계. 십팔. 접지 구도체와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이. 항상 흡인력이다. 십구. 무한장 직선 도체의 선전하 밀도 람다의 전하가 분포되어 있는 경우 이 직선 도체를 축으로 하는 반지름 아래 원통면상의 전계는 이. 이십. 동의 용량 시의 커패시터 N개를 병렬로 연결하였다면 합성 정전 용량은 얼마인가? 이. 엔씨. 이십일. 송전선로의 낙뢰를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것은 삼. 가공지선. 이십이. 삼상 삼선식 송전선로에서 정격 전압이 육십육 킬로볼트이고 일선당 리액턴스가 십 오메가일 때 백십 엠브이에이 기준의 퍼센트 리액턴스는 약 얼마인가? 이. 이십삼 퍼센트. 이십삼. 가공 왕복선 배치에서 지름이 D이고 선간거리가 D인 선로 한 가닥의 작용 인덕턴스는 몇 엠에이치 킬로미터인가? 사. 이십사. 송전선로를 연가하는 주된 목적은 삼. 선로 정수의 평형.
이십오. 부하 전류 및 단락 전류를 모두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는 이. 차단기. 이십육. 송전단 전압 백육십일 킬로볼트, 수전단 전압 백오십오 킬로볼트, 상차각 사십 도, 리액턴스가 사십구 점 팔오 메가일 때 선로 손실을 무시한다면 전송 전력은 약 몇 엠더블유인가? 이. 삼백이십이. 이십칠. 송전선로에 근접한 통신선의 유도장애가 발생하였을 때 전자유도의 원인은 사. 영상 전류. 이십팔. 뒤진 역률 팔십 퍼센트, 십 케이브이에이의 부하를 가지는 주상변압기의 이 차 측에 이 케이브이에이의 전력용 콘덴서를 접속하면 주상변압기에 걸리는 부하는 약 몇 케이브이에이가 되겠는가? 삼. 구. 이십구. 양수발전의 주된 목적으로 옳은 것은 삼. 연간 발전 비용을 줄이기 위하여. 삼십. 어떤 수력발전소의 수압관에서 분출되는 물의 속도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것은 삼. 관의 길이. 삼십일. 차단기에서 정격 차단 시간의 표준이 아닌 것은 사. 십 헤르츠. 삼십이. 변류기 개방 시 이 차 측을 단락하는 이유는 일. 이 차 측 절연 보호. 삼십삼. 육십육 킬로볼트, 육십 헤르츠 삼상 삼선직 선로에서 중성점을 소호리액터 접지하여 완전 공진 상태로 되었을 때 중성점에 흐르는 전류는 몇 A인가? 이. 이십이. 삼십사. 배전선로의 역률 개선에 따른 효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 선로 절연에 요하는 비용 절감. 삼십오. 다음 중 전력선 반송 보호개전 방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일. 저주파 반송 전류를 중첩시켜 사용함으로 계통의 신뢰도가 높아진다. 삼십육. 송 수전단 전압을 이에스, 이알이라 하고 사단자 정수를 A, B, C, D라 할 때 전력 원선도의 반지름은 삼. 삼십칠. 발전소의 발전기 정격 전압으로 사용되는 것은 일. 육 점 육. 삼십팔. 송전계통의 중성점을 접지하는 목적으로 틀린 것은 삼. 차단기의 차단 용량을 증대시킨다. 삼십구. 정격 용량 백오십 케이브이에이인 단상 변압기 두 대로 V결선을 했을 경우 최대 출력은 약 몇 케이브이에이인가? 삼. 이백육십. 사십. 동일한 부하 전력에 대하여 전압을 두 배로 승압하면 전압 강하, 전압 강하율, 전력 손실률은 각각 얼마나 감소하는지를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삼. 사십일. 삼천삼백 슬래시 이백 브이, 오십 케이브이에이인 단상 변압기의 퍼센트 저항, 퍼센트 리액턴스를 각각 이 점 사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라 하면 이때의 임피던스 전압은 약 몇 브이인가? 일. 구십오. 사십이. 단상 직권정류자 전동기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단상 직권정류자 전동기에서는 보급권선을 사용하지 않는다. 사십삼. 동일 정격의 삼상 동기발전기 이대를 무부하로 병렬 운전하고 있을 때 두 발전기의 기전력 사이에 삼십 도의 위상차가 있으면 한 발전기에서 다른 발전기에 공급되는 유효전력은 몇 케이더블유인가? 일. 육십이 점 오. 사십사. 이대의 변압기로 V결선하여 삼상 변압하는 경우 변압기 이용률은 삼. 팔십육 점 육. 사십오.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속도 토크 곡선에서 비례 추이는 그 곡선이 무엇에 비례하여 이동하는가? 사. 이 차 저항. 사십육. 동기발전기의 회전계자형을 사용하는 이유로 틀린 것은 일. 기전력의 파형을 개선한다.
사십칠. 동기전동기의 전기자 반작용에서 전기자 전류가 앞서는 경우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가? 이. 감자작용. 사십팔. 직류기의 전기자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전기자 권선법은 일. 이층권. 사십구. 피엔 접합구조로 되어 있고 제어는 불가능하나 교류를 직류로 변환하는 반도체 정류소자는 이. 다이오드. 오십. 유도전동기의 회전자의 슬립 주파수에 전압을 공급하여 속도를 제어하는 방법은 이. 이 차 여자법. 오십일. 단상 전파 정류회로를 구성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일. 오십이. 육십 헤르츠 십이 극 회전자 외경 이 미터의 동기발전기에 있어서 자극면의 주변 속도는 약 얼마인가? 사. 육십삼. 오십삼. 이상적인 변압기에서 이 차를 개방한 벡터도 중서로 반대 이상인 것은 이. 입력 전압, 일 차 유도기 전력. 오십사. 정격전압 육천 브이, 용량 오천 케이브이에이의 Y결선 삼상 동기발전기가 있다. 여자전류 이백 에이에서의 무부하 단자전압 육천 브이, 단락전류 육백 에이일 때 발전기의 단락비는 약 얼마인가? 삼. 일 점 이오. 오십오. 정격전압 이백 브이, 전기자 전류 백 에이일 때 천 알피엠으로 회전하는 직류 분권 전동기가 있다. 이 전동기의 무부하 속도는 약 몇 알피엠인가? 이. 천팔십일. 오십육. 삼상 유도전동기의 원선도 작성에 필요한 기본량이 아닌 것은 이. 슬립 측정. 오십칠. 삼상 분권정류자 전동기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부하가 가해지면 슬립의 발생 소요 토크는 직류 전동기와 같다. 오십팔. 다음은 직류 발전기의 정류 곡선이다. 이 중에서 정류 초기의 정류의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은 삼. C. 오십구. 유도전동기 원선도에서 원의 지름은 사. 에 비례. 육십. 어떤 단상 변압기의 이 차 무부하 전압이 이백사십 브이이고 정격 부하 시의 이 차 단자 전압이 이백삼십 브이이다. 전압 변동률은 약 몇 퍼센트인가? 삼. 사 점 삼오. 육십일. 일 대 F의 최종값 F는 이, 이. 육십이. 전압과 전류가 각각 V는 백사십일 점 사 신, I, 팔 에스아이엔인 회로의 소비 전력은 약 몇 W인가? 이. 백칠십삼. 육십삼. 전달함수 출력식 C는 지알에서 입력함수 R을 단위 임펄스 델타로 인가할 때 이 개의 출력은 사, C는 G. 육십사. 단자 A와 B 사이에 전압 삼십 브이를 가했을 때 전류 I가 쓰리 에이 흘렀다고 한다. 저항 R은 얼마인가? 삼, 십오. 육십오. Y결선된 대칭 삼상회로에서 전원 한 상의 전압이 브이에이는 이백이십이 신 오메가 T일 때 선간 전압의 실효값 크기는 약 몇 V인가? 삼, 삼백팔십. 육십육. A 플러스 에이투의 값은 이, 다시 일. 육십칠. 코일의 권수 N은 천 에이고 코일의 저항 R은 십 오메가이다. 전류 I는 십 에이를 흘릴 때 코일의 권수 일 회에 대한 자속이 삼 곱하기 십 다시 이 더블유비라면 이 회로의 시정수는 일, 영 점 삼. 육십팔. 평형 삼상 Y결선 회로의 선간전압이 브이엘, 상전압이 브이피, 선전류가 일, 상전류가 아이피일 때 다음의 수식 중 틀린 것은 사. 육십구. 다음 두 회로의 사단자 정수 A, B, C, D가 동일한 조건은 사. 알투는 알쓰리, 알원은 알포는 영.
칠십. 정현파 교류를 복소수의 극좌표 형식인 phasor로 나타내면 삼. 칠십일. 평형 삼상 저항 부하가 삼상 사선식 회로에 접속되어 있을 때 단상 전력계를 그림과 같이 접속하였더니 그 지시값이 W였다. 이 부하의 삼상 전력은 이, 이 더블유. 칠십이. 삼상 불평형 전압에서 불평형률은 이. 칠십삼. 저항 일 오메가와 인덕턴스 일 에이치를 직렬로 연결한 후 육십 헤르츠, 백 브이의 전압을 인가할 때 흐르는 전류의 위상은 전압의 위상보다 어떻게 되는가? 일. 뒤지지만 구십 도 이하이다. 칠십사. 어떤 정현파 교류 전압의 실효값이 삼백십사 브이일 때 평균값은 약 몇 브이인가? 이. 이백팔십삼. 칠십오. 그림과 같은 알씨 직렬회로의 T는 영에서 스위치 S를 닫아 직류 전압 백 브이를 회로의 양간에 인가하면 시간 T에서의 충전 전하는 일, 십. 칠십육. 전압이 V는 십 에스아이엔 십 티 플러스 이십 에스아이엔 이십 티이고 전류가 I는 이십 에스아이엔 십 티 플러스 십 에스아이엔 이십 티이면 소비 전력은 삼, 이백. 칠십칠. 평형 삼상 부하의 결선을 Y에서로 하면 소비 전력은 몇 배가 되는가? 삼, 삼. 칠십팔. 브이원을 입력 브이투를 출력이라 할 때 다음 회로의 전달함수는 이. 칠십구. 다음과 같은 사단자 회로에서 영상 임피던스는 사, 육백. 팔십. 의 라플라스 변환은 사. 팔십일. 전기철도에서 직류 기선의 비절연 부분에 대한 전식 방지를 위한 기선의 극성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사. 부극성으로 한다. 팔십이. 내부에 고장이 생긴 경우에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사. 뱅크 용량 천 케이브이에이인 전력용 커패시터. 팔십삼. 제이종 접지공사에 사용하는 접지선을 사람이 접촉할 우려가 있는 곳에 철주 기타의 금속체를 따라서 시설하는 경우에는 접지극을 그 금속체로부터 지중해서 몇 댐 이상 이격시켜야 하는가? 일, 일. 팔십사. 사용전압 백오십사 킬로볼트의 가공전선을 시가지에 시설하는 경우 전선의 지표상의 높이는 최소 몇 댐 이상이어야 하는가? 삼. 십일 점 사사. 팔십오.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지 않아야 할 곳은 삼. 직접 접지계통에 설치한 변압기의 접지선. 팔십육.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의 안전율과 허용 인장하중의 최저값은 사. 안전율은 이 점 오 이상, 허용 인장하중 최저값은 사 점 삼일 케이엔. 팔십칠. 건조한 장소로서 전개된 장소에 한하여 고압 옥내 배선을 할 수 있는 것은 이. 애자 사용 공사. 팔십팔. 전용 개폐기 또는 과전류 차단기에서 화약류 저장소의 인입구까지의 배선은 어떻게 시설하는가? 이. 케이블을 사용하여 지중으로 시설한다. 팔십구. 백열 전등 또는 방전등의 전기를 공급하는 옥내전로의 대지전압을 몇 브이 이하이어야 하는가? 이. 삼백. 구십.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가공통신 인입선은 조형물의 붙임점에서 지표상의 높이를 몇 엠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삼. 삼 점 오. 구십일. 특고압 가공전선로에 사용하는 가공지선에는 지름 몇 밀리미터 이상의 나경동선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사. 오. 구십이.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철탑의 경간은 몇 엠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삼. 육백. 구십삼. 피뢰기를 반드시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곳은 삼. 고압 가공전선로로부터 수전하는 차단기 이 차 측.
구십사. 지중전선이 지중약 전류 전선 등과 접근하거나 교차하는 경우에 상호 간의 이격거리가 저압 또는 고압의 지중전선이 몇 씨엠 이하일 때 지중전선과 지중약 전류 전선 사이에 견고한 내화성의 격벽을 설치하여야 하는가? 삼. 삼십. 구십오. 발전기의 보호장치에 있어서 과전류, 압유장치의 유압저하 및 베어링의 온도가 현저히 상승한 경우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여야 한다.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원자력 발전소에 시설하는 비상용 예비발전기에 있어서 비상용 노심냉각장치가 작동한 경우. 구십육. 전기욕기용 전원장치로부터 욕조 안의 전극까지의 전선 상호간 및 전선과 대지 사이의 절연저항 값은 몇 엠 오메가 이상이어야 하는가? 일. 영 점 일. 구십칠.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에 차량 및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의 매설 깊이는 몇 엠 이상인가? 이. 일 점 이. 구십팔. 지중 또는 수중에 시설되어 있는 금속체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한 전기부식 방지 회로의 사용전압은 직류 몇 브이 이하이어야 하는가? 이. 육십. 구십구. 특고압 전선로에 사용되는 애자장치에 대한 각종 풍압 하중은 그 구성재의 수직 투영 면적 일 엠이에 대한 풍압 하중을 몇 파를 기초로 하여 계산한 것인가? 사. 천삼십구. 백. 교류 전차선로의 진로에 시설하는 흡상 변압기 직렬 커패시터나 이에 부속된 기구 또는 전선이나 교류식 전기철도용 신호회로에 전기를 공급하기 위한 특고압용의 변압기를 옥외에 시설하는 경우 지표상 몇 엠 이상에 시설해야 하는가? 일. 오.